제가 어릴 때 우리 고향에서는 흑백 TV 한 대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흑백 TV 한 대, 권투 중계나 뭐 축구할 때는 오전부터 가서 기다렸습니다. 그거 하나 보려고. 그렇게 흑백 TV 하나만 있어도 그렇게 기다려지고 또 그거 보는 순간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랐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칼라 TV가 나타났습니다. 흑백 TV 보다가 칼라 TV를 보니까 모두들 한마디씩 했습니다. 차원이 다르다. 차원이 다르다. 근데 또 TV 중에서도 화면이 다른 TV가 있더라고요. LG전자 올레 TV가 나왔는데 광고 문구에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차원이 다른 TV. 딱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이야, 자전거 타고 다니다가 갑자기 자동차가 등장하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이야, 차원이 다르구나. 그런데 자동차만 타고 다니도 너무 좋았는데 갑자기 하늘을 나는 비행기가 등장하니까 모두들 하는 말이 뭐가 다르다? 차원이 다르다. 이야, 차원이 다르다. 차원이. 자, 오늘 여러분들은 1차원, 2차원, 3차원, 4차원. 여러분이 사는 세상은 몇 차원일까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차원, 도대체 여러분들은 몇 차원에 살고 계실까? 그러면 도대체 차원은 어떤 것일까? 오늘 우리가 차원이 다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차원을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1차원은 점입니다. 한 개의 점. 이게 몇 차원이라고요? 1차원입니다. 그런데 한 개의 점에다가 또 한 개의 점을 합치면 선이 됩니다. 요 선을 2차원이라고 합니다. 그걸 영어로는 라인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줄을 서라, 한 줄로 서라 그렇게 얘기할 때 외국 사람들은 line up, line up, 똑바로 줄을 서라 그렇게 얘기하는 그 2차원은 바로 두 개의 점이 하나로 연결된 것을 2차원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점은 하나이기에 몇 차원? 1차원. 최소 두 개의 점을 합친 선을 연결할 때 그 선을 몇 차원요? 2차원이라고. 그리고 그 선이 세 개의 선이 하나로 모아지면 공간이 생깁니다. 그 공간을 바로 3차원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점은 1차원, 점이 두 개가 합치면 선이 되기 때문에 2차원. 그 선이 세 개가 모아지면 공간이 생기는데 그 공간을 몇 차원요? 3차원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직선 안에 갇혀진 공간은 유한한 것입니다. 제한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물질적인 것이라고 그렇게도 말합니다. 유한하고 물질적인 것을 이 세상이라고 말하는데 이 세상은 몇 차원? 3차원입니다. 3차원인 이 세상, 3차원인 이 세상은 모든 것이 제한되고 유한적이고 물질적인 것이기 때문에 끝이 있는 겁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하다 보니까 가스가 값이 올라가가지고 지금 난리가 난리가 아닙니다. 이 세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모자라고 제한되고 통제받고 유한적인 이 세상이 바로 3차원입니다. 그러나 3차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3차원의 공간 영역을 벗어난 초월한 공간 밖의 영역이 있으니 그게 몇 차원? 4차원이다. 4차원은 무한하며 끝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이 세상을 초월한 영적 세계가 있으니 그 영적 세계는 몇 차원요? 4차원입니다. 그러니까 4차원은 무한하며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3차원보다 4차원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3차원만 알고 3차원 안에서만 사는 사람들을 3차원의 사람들이라고 부르지요. 오늘 여기 저와 여러분들이 이 3차원 우리가 사는 이 공간 안에서만 머물고 더 이상 위를 바라보지 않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을 3차원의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또 한 사람은 4차원의 영적 세계를 알고 그 영적 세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몇 차원의? 4차원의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우리 신광두레교회 교우들이 제한되고 유한적이고 부족한 이 세상에 머물지 말고 저 영원한 영적 세계가 있는 영혼을 지향하는 그런 멋진 인생을 사는 4차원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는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3차원에 머물러서 3차원에서 모든 삶을 끝내는 사람이 아니라 3차원의 세계를 벗어난 영원한 영적 세계를 추구하며 3차원의 세계를 제압하고 질서 있고 다스리고 그렇게 사는 4차원의 삶을 지향하며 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한다 이 말씀이에요. 동의하십니까? 안 해도 4차원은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러하기에 우리 모두는 차원이 다른, 3차원과 4차원은 뭐가 달라요? 차원이 다른 거예요. 1차원과 2차원도 차원이 달라요. 3차원보다 4차원은 차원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고난과 시련과 아픔과 고통을 우리는 극복하기 위해서는 4차원의 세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4차원의 영적 세계를 우리는 끊임없이 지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4차원의 승부수를 띄우고 올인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은 매우 불행한 삶, 또 행복하지 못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3차원의 모든 유한하고 물질적인 것을 다스리고 제한하고 또 잘 행복하게 누리고 사는 풍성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영원한 영적 질서가 있는 4차원의 세계를 지향하며 살게 되기를 바라고, 또 거기에 우리의 모든 삶이 올인하게 되기를 바라는 거죠. 거기에 승부수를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 몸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보이는 육신과 보이지 않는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일부 예배 나오신 분들은 다 보이는 육신을 가지고 여기 오신 거예요. 그러나 우리 눈으로 보이지 않는 또 하나의 몸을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육신입니까? 영혼입니까? 영혼입니다. 보이는 육신은 흙으로, 세상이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3차원이고, 보이지 않는 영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4차원입니다. 서로 좀 주고받는 게 있어야지. 이렇게 하면 몇 차원을 얘기를 해 주셔야지. 예. 흙은 3차원에 머물고 있는 물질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흙으로 만들어진 인간의 육체 속에 보이지 않는 영적 영혼이 있는데, 그거는 아, 그렇지. 그렇게 딱 얘기해야 여러분의 기억 속에 남아있지, 여러분요. 그래서 우리 몸은 하나이지만 그 안에 3차원과 4차원 모두 두 차원이 함께 머물고 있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요. 그래서 우리 몸은 마음의 지배를 받고 마음은 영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음식을 잘 먹고 소화를 잘 시켜도 누가 나한테 마음에 안 드는 소리를 딱 했을 때 그만 그 소리에 상처를 입고 체해버립니다. 얹혀버립니다. 그러면 이 몸은 여기서 얹혔는데 아프기는 골치가 띵한 거예요. 이 띵한 골치는 어디서부터 시작됐느냐? 위장으로부터. 근데 위장은 또 어디로부터 시작됐냐? 한 소리 들었기 때문에 그 소리가 뇌에서 작용을 해가지고, 요걸 해결하는 방법은 바로 마음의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겁니다. 마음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마음만 풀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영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영적인 세계의 힘을 빌어와야 마음이 풀리고, 마음이 풀려야 육체도 풀리기에 골치 아픈 것도 똥 사라진다 이 말이에요. 게보린 먹으면 잠시는 사라지는 것 같지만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그러기에 흔히들 말하죠. 왕대밭에 뭐 나고? 왕대 나고, 쫄대밭에 쫄대 난다. <laughs> 들어보셨죠, 여러분? 예, 좋은 스승 밑에 좋은 제자가 나오고, 좋은 부모 밑에 좋은 자녀가 나오고, 좋은 목회자 밑에 좋은 성도 나오지 않을까요? 우리 몸인 3차원은 4차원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 4차원의 지배를 받는 건 3차원이고, 3차원은 2차원을 지배하고 2차원은 1차원을 지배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4차원의 우리 영이 잘 되어야 3차원의 우리 육신도 잘 되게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육이 잘 되어야 영이 잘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그게 아니죠. 영이 잘 되어야 육이 잘 되는 거지, 육이 잘 되어야 영이 잘 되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영이 잘 되어야 우리 육신의 문제도 잘 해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건강하다고 경제가 넉넉하다고 신앙생활 잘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뭐 있는 사람이 신앙생활 제일 잘하겠죠. 그러나 오히려 연약한 자, 질병이 있는 자, 파산한 자, 그리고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신앙생활이 더 확실해지고 더 공고해지고 더 멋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을 우리 주변에서 얼마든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로 이 땅에 오신 4차원의 삶에, 4차원의 세계에 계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은 모두 다 이런 사람들이라는 걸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확인해 주고 있는데, 요한 3서 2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예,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사랑하는 자의 시작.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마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으로부터 이 설교를 들은 사람은 아마 이 말씀을 다 기억할 거예요. 몇 박자 축복? 3박자 축복. 그런데 잘 보시면은 내 영혼이 잘됨같이 몇 차원입니까? 4차원입니다. 내 영혼이 잘됨같이 4차원이 되어야 그 다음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내 영혼이 잘 되어야 그 다음 강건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왜? 3차원은 4차원의 지배를 받기 때문이죠. 내 영혼이 잘 되어야 내 육신도 잘 되는 것은 바로 4차원의 지배를 3차원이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몸인 3차원은 영혼이 잘 되는 4차원이 잘 되어야 우리 몸이 행복하고 즐겁고 기쁜 거예요. 저는 우리 교우들이 4차원인 영혼이 먼저 잘 되기를 축복하는 거죠, 여러분. 계속해서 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 시편 23편 1절. 이 말씀 모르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몇 차원? 몇 차원? 이렇게 답을 가르쳐 주는데도 얘기 안 하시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4차원. 여호와가 나의 목자인 4차원이 돼야 내게 뭐가 없다? 3차원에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부족함이 없게 해주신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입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4차원의 영적 세계가 해결이 되니 내게 부족함이 없는 3차원의 삶이 해결된다 이 말씀이죠. 저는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4차원이 잘 되면 3차원이 어떻게 해결되는지 그 뒤에 말씀 시편 23편 2절부터 보시면은, 자, 지금부터 읽는 거는 3차원의 축복입니다. 시작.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그 기름을 내 머리에 바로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자, 여러분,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니 몇 차원? 4차원의 문제가 해결되니 그 다음 내게 부족함이 없는 3차원의 삶이 축복이 주어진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은 먼저 어디에 올인해야 되겠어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는 걸 먼저 챙겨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면 내게 부족함이 없고, 그리고 쉴만한 물가로 또 안전한 곳으로 내 잔이 넘치게 하시고 푸른 풀밭, 잔잔한 물가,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3차원의 삶이 해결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4차원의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이렇게 소중한 말씀을 여러분이 놓쳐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4차원이 잘 되니 3차원이 잘 될 수밖에 없죠. 왜냐? 4차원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한 말씀 더 보십시다. 이 말씀도 똑같은 말씀의 구조입니다. 시편 1편 2절. 오직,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자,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몇 차원? 4차원입니다. 이 4차원, 여호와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날마다 아침, 점심, 저녁 잘 때 그 말씀을 내가 묵상하고 그 말씀에 깊이 빠져들 때 하나님께서 3차원의 축복을 내려주시는데, 그 뒤에 말씀 1편 3절 한번 보십시오. 그 다음은 3차원의 축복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축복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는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예, 여러분, 저는 우리가 2023년에 왜 말씀을 읽고 듣고 쓰고 암송해야 되느냐? 3차원의 영적 세계의 질서에, 그리고 영적 하나님의 축복이 먼저 여러분에게 있어야 3차원의 모든 축복이 해결된다 이 말이에요. 문제가 해결되고 복이 주어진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런 사람이 바로 3차원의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따라 철을 맺으며 풍성한 열매를 맺는, 여러분의 사업이 잘 되고 여러분의 건강이 좋아지고 자녀들이 잘 되고 아파트 막 넣는 게 당첨이 팍팍 되고 부동산이 막 해결이 되고, 뭐 그것까지는 좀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3차원, 4차원의 영적 복이 주어지면 3차원은 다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안 되는 게 이상한 거죠, 여러분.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철철 넘치는 풍성한 3차원의 축복은 4차원으로부터 시작되는 거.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바로 4차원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4차원인 영적 세계에 승부를 걸고 올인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저는 우리 신광두레교회 교우들이 4차원의 영적 세계에 모든 걸 쏟아붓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수요일에 말씀 읽고 듣고 쓰고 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모든 걸 지고 계신 하나님과 말씀으로 만날 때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나머지는 다 해결되는 거지, 여러분요. 왜 그런 소중한 진리를 곤고 제쳐두고 3차원에 머물러 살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자, 오늘 본문도 동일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오늘 마태복음 6장 33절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자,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몇 차원? 아, 이 소리가 자꾸 적어지네. 확신이죠. 몇 차원? 예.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여러분 다 이해하셨죠? 저도 제가 생각해도 제가 설명은 잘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이 잘 듣고 있는지가 문제입니다. <laughs> 제가 유튜브 검색을 쭉 해보는데 저처럼 이렇게 설명 잘하는 목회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걸 말하고 싶지는 않지만은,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이 4차원이 해결되면 이 모든 것을 3차원의 세계를 다 주신다 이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마태복음 6장 33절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자, 마태복음 6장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게 몇 차원입니까? 3차원입니다. 여러분, 모든 거 다 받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려면 어디에 승부를 걸어야 된다고요? 4차원의 세계의 승부를 걸어야 된다. 자, 오늘 여기 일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은 뭘로 만들어졌어요? 재료가 뭡니까? 여러분의 재료가 흙이죠, 흙. 예, 흙으로 만들었어요. 흙은 몇 차원입니까? 흙은 몇 차원입니까? 3차원입니다. 흙은 3차원만 있을 때에, 예? 흙 그대로 있는 거예요. 흙은 흙이에요. 그런데 이 흙으로 사람의 모양을 만들고 거기에 4차원의 하나님의 숨이 들어오니까 생명이 된 거예요. 몸이 되고 살아나는 육체가 된 거예요. 영혼이 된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의 재료가 흙에 불과한데 그 흙에다가 몇 차원이 들어왔다고요? 4차원이 들어오니까 신령한 몸이 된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눈이 왔는데요, 보니까 우리 누군가 눈사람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야, 제가 그걸 보면서 눈사람은 몇 차원입니까? 3차원이죠. 만약 그 눈사람인 3차원에다가 우리 하나님이 와서 훅 불었으면 아마 눈사람이 사람이 되었을 거예요. 제가 부르니까 안 되는데 하나님이 불면 되는 거예요. 4차원이 들어오면. 자, 어떻게 3차원인 흙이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바로 4차원이 있기에 차원이 다른 능력이 들어올 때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차원이 다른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는 거죠, 여러분. 차원이 다른. 여러분, 구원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게 구원입니다. 10원 빼기 1의 구원입니까, 여러분? 구원은 인간이 죄로 인하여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을 때 성령님이 4차원에서 우리 속에 들어오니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이 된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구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은 몸이 그대로 3차원에 머물 때는 4차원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3차원에 있는 우리의 몸에 4차원에 성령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실 때 우리가 비로소 천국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구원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니 그 구원을 몇 차원이 해결한 겁니까? 3차원입니까? 4차원입니까? 4차원. 4차원이 구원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매우 중요한 설교를 듣고 있는 겁니다. 4차원의 세계에 살고 있는 피조물인 마호멧, 부처, 그리고 신천지 이단 교주들, 다 그 사람들은 3차원에 머물고 있는 피조물에 불과한 겁니다. 그런 피조물이 어떻게 구원을 결정할 수 있습니까? 구원의 결정은 하늘로부터 차원이 다른 4차원의 세계로부터 오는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4차원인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할렐루야 아닙니까? 여러분, 놀렐루야 아닙니까? 이렇게 놀라지 않는 것도 이상한 거네. 우리의 구원 결정이 우리끼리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차원이 다른 하나님이 오셔야 되는 겁니다. 차원이 다른 예수님이 오셔야 되는 겁니다. 차원이 다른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 가운데 계실 때에 우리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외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죠. 우리 다 아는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다 외우는 말씀이지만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인간의 행복, 인간의 기쁨, 즐거움은 4차원이 해결하는 것입니다. 4차원이 인간의 축복을 결정하기 때문에 우리는 4차원의 영성에 관심을 가지고 4차원의 영성을 강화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거 다 종합으로 결론을 내면은 여러분들이 이 땅에 3차원에 머무는 이 땅에서 여러분이 잘 되고 해결되고 우리 신광두레교회 모든 부채 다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해요. 4차원의 도움을 빌리면 됩니다.
우리끼리 뭘 해보려고 그러면 너무 힘들어요. 뭐 안 되게 하겠고 뭐 어떻게 되겠지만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러나 우리가 4차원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두 올인하면 3차원의 모든 부채, 모든 질병, 모든 깨어진 인간관계 다 해결됩니다. 해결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다만 우리가 몇 차원에 올인하느냐의 문제일 뿐입니다, 여러분. 저는 4차원의 영성으로 충만한 교회는 세상을 바꾸고 변화시킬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우리 신광두레교회 모든 교우들이 4차원의 영적 세계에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 성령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셔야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올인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차원이 다른 사람들이 모인 교회, 신광두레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광두레교회는 3차원의 삶을 지배하는 4차원의 영적 세계에 관심을 가지고 2023년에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시간을, 말씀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인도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